도대체 무슨 이득을 볼까? 일단 이 상권의 사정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죠. 어, 적지 않은 돈이 이제 계속 들어간단 말이죠. 인수를 해도 고민, 안 해도 고민. 네, 안녕하세요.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. 아, 요즘에 업종을 떠나서 이 코로나 때문에 폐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. 이게 피씨방도 코로나 기간 동안 폐업을 꽤 많이 했거든요. 그런데 이 코로나 전에도 경쟁력에서 좀 뒤떨어진 매장이 폐업을 실제로 하거나 매장을 내놓는 사장님들이 많았어요. 근데 이럴 때마다 이제 발생하는 현상이 있습니다. 이게 무슨 현상이냐면, 이 매장을 내놓은 사장님들이 이제 경쟁 매장에 가서 내 매장을 좀 살 생각이 없냐 이렇게 권유를 하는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건데, 오늘은 이럴 때 어떻게 판단하는 게 좋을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매장을 이제 내놨잖아요. 근데 이 내놓은 나의 매장을 누가 사면 가장 이득을 볼까 생각을 해봤을 때 경쟁 매장 사장님이 눈에 딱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제 찾아가는 거죠. 그럼 경쟁 사장님은 이걸 인수하면 도대체 무슨 이득을 볼까? 일단 이 상권의 사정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죠. 생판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이 상권에 대해서 새로 조사하는 것보다 이 상권에 직접 참여를 하면서 이 상권의 피크 시간에는 얼마나 매출이 또 올라오고 손님이 얼마나 상대 매장이 많았었고 설명하지 않아도 이미 다 알죠. 그러니까 매출도 대강 다 안단 말이죠. 그리고 이제 내가 만약에 폐업하게 된다면 상대방이 가장 이득을 보겠죠. 당연히 저의 수요가 글로 넘어갈 테니까. 그리고 제가 만약에 폐업을 하고 이제 공실로 떠나게 된다면 누군가 또 신규가 들어올 텐데, 누가 신규가 이제 치고 들어오면 가장 많이 피해볼 사람은 또 경쟁 매장이죠. 그렇기 때문에 경쟁 매장 사장이 매장을 인수할 확률이 가장 높다고 판단해서 이제 권유를 하는 케이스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뭐 누가 치고 들어오기 전에 이 상권의 파이를 조금 혼자 다 먹어라 이렇게 이제 권유를 하는 건데, 제안받은 이제 사장님들의 고민이 있죠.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첫 번째로 뭐 인수를 안 하자니 분명 신규 매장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. 심지어 나의 입지보다 저 매장의 입지가 더 좋은 상태라면 더 그런 고민에 휩싸이겠죠. 그리고 인수를 하자니 이제 목돈이 크게 들어가잖아요. 고이율 대출을 또 끌어다 써야 되고 원리금을 매달 또 갚아야 되는. 그런데 뭐 거기가 이미 잘 되고 있는 매장을 인수하는 게 아니잖아요. 거의 망해가는 매장을 인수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뭐 손을 봐야 될 수도 있고 어 적지 않은 돈이 이제 계속 들어간단 말이죠. 인수를 해도 고민, 안 해도 고민, 이런 고민에 휩싸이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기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피씨방이 여러 개가 있는 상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상권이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면 실제로 인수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, 우리 매장, 인수한 매장 말고도 다른 매장이 또 폐업할 수 있잖아요. 아니면 이제 다른 더 좋은 매장, 대형 매장이 또 신규로 치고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리고 우리 매장들은 계속 노후화되겠죠. 그랬을 때 업그레이드나 시설 관리를 해야 되는데, 전 그냥 인수한 거잖아요. 운영을 내가 직접 하면서 자금을 막 조금씩 모아온 상태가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할 때 굉장히 또 큰 목돈이 들어가요. 그러면 그것은 나에게 무기가 되는 게 아니라 짐이 되겠죠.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고, 어떤 경우가 있냐면 상권에 저와 경쟁 매장 두 군데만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경쟁 매장이 폐업을 한다. 그리고 저보고 이제 인수를 하라고 한다.
그러면 첫 번째로 수요가 중요합니다. 둘이서 이제 상권을 다 차지하고 있는 상태이고, 그 상황에서 제가 만약에 오천 정도 나오고 뭐 상대방이 뭐 이천에서 삼천에 있는 매장이다 그러면 괜찮죠. 인수해도 수요가 충분하다고 판단이 돼요. 그런데 제가 막 이, 삼천 왔다 갔다 하는데 상대방이 막 천만 원, 천오백만 원 막 이래요. 그러면 안 하니만 못하죠. 수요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그런 수요가 중요하고, 수요가 많다는 전제하에 운영 리스크가 감당이 가능한지 고민해 보셔야 돼요. 음식점 같은 경우는 아주머니 모셔가지고 교육 잠깐 해서 일 하루 잠깐 하고 보내고 다른 분이 와도 그거 크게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작은 이런 음식점 같은 경우는 사장님 혼자 해도 큰 무리 없단 말이죠. 그런데 피씨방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이잖아요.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오전부터 밤까지 했는데 야간까지는 뛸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이 무조건 필요하고 사람 관리 능력이 필요한데, 그러다 보니 사람 관리 능력에 탁월하신 분들이 매장을 두 개, 세 개 하시는 거예요. 그런 게 아니라 나 혼자 하고 있는데 매장 두 개를 한다 그러면 갑자기 뭐 야간 알바 두 군데 빵꾸 나면 사장님은 을 중에 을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매장 문 닫아야겠죠. 그러면은 인수를 안 하니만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매일매일 연출이 될 겁니다. 사람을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운영 리스크가 감당이 가능한가, 이런 부분도 고민을 하셔야 돼요. 이런 초보 사장님들, 초보는 아니지만 운영 리스크가 이제 감당이 안 되시겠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사장님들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 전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나와 경쟁 매장 이 두 군데만 있는, 그래서 그거 외에는 더 들어올 곳이 없는 상권. 그리고 혼자 이제 제가 독점했을 때 수요가 넘쳐서 손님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비는 시간을 좀 많이 채울 수 있겠다라는 평균 가동률을 이렇게 올리는, 그렇다는 전제하에 방법은 이제 폐업가로 인수를 하든 조금 권리금을 주고 하든 아니면은 공실이 될 때까지 냅두고 나서 점포를 계약을 하든, 어쨌든 인수해서 기기를 싹 다 정리하고요. 그리고 월세만, 생으로 월세만 내는 거예요. 그러면 경쟁 매장이 이제 문 닫으면서 늘어나는 저의 매출이 있거든요. 그 매출이 보통 일반적으로는 제가 생으로 내고 있는 월세 이상은 나옵니다. 그래서 상대방의 월세를 생으로 내고 계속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부동산에 내놓는 거죠. 이제 다른 업종에게 파는 겁니다. 아니면은 그, 그 월세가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생 월세 내고 유지하셔도 되고요. 왜냐면 운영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걸 좀 줄이면서 경쟁 신규 매장이 들어오는 리스크도 없애는 거죠. 그렇다고 내가 손해냐? 이 상권의 수요를 더 추가적으로 매출을 낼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더하기 빼기 해가지고 잘 계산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 얘기하는 게 정답이 절대 아닙니다. 현재 사장님 이제 매장과 경쟁 매장의 이런 컨디션, 상황, 조건 이런 것들에 따라서 판단 기준이 뭐 달라질 수도 있는 문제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즘에 이런 고민하시는 이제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좋은 영상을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